상희꽃사랑꾼입니다. 제가 용설 바위솔님에서 바위솔 몇 개를 주문을 해서 언박싱을 해봅니다. 제가 주문한 게 도끼와 드래곤하고 좀 몇 가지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왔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왔네요. 뭔지 볼까요? 이거는 와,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렸네요. 요거 발키리입니다. 자구 많죠? 요거는 밖에서 바위솔 하엽 정리하고 이거 받아서 제가 여기서 언박싱을 해봅니다. 요거는 킨트센스예요. 킨트센스. 그리고 이거는 만홍이네요. 만홍. 만홍입니다. 여기 만홍. 이 만홍.
이거는 버질입니다. 얼큰이네요. 얼큰이. 버질, 얼큰이. 이거는 도끼와 드래곤 같아요. 털 도끼. 앵초라고도 하죠. 아이, 한 손으로 하자니까 조금 불편합니다. 꽃은 안 피었던 것 같아요. 꽃은. 짜잔, 이건 아니네요. 진주바이솔이네. 진주바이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진주바이솔. 진주바이솔이고요. 이게 털도끼와 드래곤이네요. 이것도 시중보다 다른 데보다 싸요. 저는 저번에 도끼와 드래곤 그냥 하나 샀는데 4,000원 줬어요. 어머, 진주가 두 개네. 진주가 두 개고 제가 털도끼 두 개 시켰는데 이거 하나뿐이 안 왔네. 털도끼 두 개 시켰는데. 여기 털도끼와 드래곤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네. 어떻게 두 개 시켰는데 하나가 왔지? 어머, 꺾어졌네. 이상으로 용설 바이솔님에서 주문한 바이솔들 언박싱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 심어놓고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